나는 말야 버릇이 하나 있어. 그건 매일 잠에 들 시간마다 잘 모아둔 기억 조각들 중 잡히는 걸 집은 후 혼자 조용히 꼼꼼호. 이걸 난 궁상이란 이름으로 줬어. 고민 고민하다가 아무튼 뭐 오늘은 하필이면 너가 스쳐버려서 우리였을 대로 우리 정말 좋았던 그대로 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 배경은 너의 집 앞 첫 데이트가 끝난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예쁜 얘기로 시작. 자작자작 조심스러운 대화 그새 늦은 시간.
어, 예뻐라. 어, 요렇게 하고 귀를 요렇게 해서
Goodbye 좋은 뜻일 뿐인 goodbye.
예, 귀를 막아서.
요렇게
We don't have
예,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this one.
예.
이게 이 스토리에서 막 눈 내리던 그 밤 겨울 향이
애기가 아이고 따뜻해요. 물이 안 들어가거든.
귀를 이렇게 막아서.
배어서 더 눈부신 우리의 에피소드다. 매일이 마지막인 듯이 함께라면 어디든지 사랑이란 걸 끝도 없이 주고받고 나눴어.
빨리 하자. 여기 밑에 너무 요런 데. 어, 접히는데.
그치? 서로만 있은 마음이 시릴 날이 없던 우리. 넌 always 내겐 마치. 근데 있잖아 별 소용없다 생각만 해도 행복한 순간들은 말야 모른 척해도 결국엔 이건 끝을 봤던 에피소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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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에피소드가 결말에 가까워져가 곧 sad ending이다. 크레딧은 너와 나 둘만의 에피소드가 참 쓸쓸한 끝을 맞아.
약간
두 주인공의 서글픈 마지막 결국 건넨 인사 Goodbye 너무 아픈 이별의 goodbye. 눈물이 뺨을 스쳐도 가니까 옛 미소 애써 웃고 있어. 우린 서로를 보며 처음 같던 미소로 안녕 웃으며
고객님 이제 옮기실게요. 이렇게 따끈따끈하다 귀를.
눈 뜨면 에필로그다.
음.
침대에 기대어 혼자 펑펑 울고 있는 나. 이 궁상 밖에는 둘만의 에피소드 one 전혀 다른 모습.
자, 끊었고요.
난 그날 돌아서지 말았어야 했다. 널 안았어야 했다. 그 밤 눈꽃이 널 덮은 그 밤의 향을 잊음과 함께 잃었던 따스함 눈을 뜬다. 겨울 밤이 되어서 맞이한 안녕이 우리의.
로이의 좌충우돌 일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